네, 오째입니다. 오늘 6월 18일 수요일 아침이고요. 오전에 6시 반 운동하고 또 뛰러 나왔습니다. 오늘은 600회를 달성했습니다. 짜자자자. 오늘도 파이팅 있게 뛰어보겠습니다. Let's go. 1km, 2km, 3km, 4km. 네, 오째입니다. 오늘은 6월 19일 목요일 아침이고요. 오늘은 7시 반 운동하고 지금 8시 반에 뛰러 나왔습니다. 5km 뛰어보겠습니다. Let's go. Km, 2km, 3km. 오늘은 너무 무리하지 않고 일정한 속도로 계속 유지해서 뛰는 존투 운동으로 한번 뛰어보겠습니다. 일정한 심박수랑 이 걸음 호흡을 좀 맞추기 위해서 속도를 좀 낮춰서 끝까지 완주할 수 있게 한번 뛰어보겠습니다. Let's go.
네, 오째입니다. 오늘 6월 20일 아침 6시 이제 반 넘어갔고요. 오늘도 공장 가야 돼서 집에서 앞에 러닝 뛰고 출발해 보겠습니다. 오늘은 비가 좀 많이 와서 한 5km 정도만 뛰고 오겠습니다. Let's go.
1km. 네, 여긴 탄천이고요. 오늘 비가 와서 그런지 아무도 없고 좋네요. 잘 뛰어보겠습니다. 아무도 없습니다. 바닥 상태가 너무 안 좋습니다. 2km, 3km,
운동을 일시 중단합니다.
4km, 5km 완료했습니다. 뛰다 보니 베이글집으로 왔습니다. 라이스 아무도 없습니다.
이렇게 물 안 기다리고 샀습니다.
네, 오째입니다. 오늘은 6월 21일 토요일 저녁이고요. 좀 시원하게 저녁에 한번 뛰어보겠습니다. 오늘은 7km 가락시장까지 뛰어갑니다. Let's go. 1km, 2km, 3km.